계속해서 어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D 아트 쓰시면, 자, 이제 이렇게 처음에 받은 설정이 됐고, 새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새 프로그램, 쇼에서 새 프로그램 누르시면 이렇게 새 프로그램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. 오늘 여기에 대해서 기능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전광판 미리 보기 창이고요. 여기에서 이렇게 커서를 딱 누르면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. 만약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하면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럼 상품만 남죠. 이게 전체 시간, 뭐 날짜, 뭐 이렇게 예약하고 국경, 그러니까 테두리 놓을 수 있는 거. 요건 전체적인 요 전광판에 대한 부분 설정 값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어떻게 하시고, 자, 여기에서 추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플러스가 있습니다. 플러스에 보시면 시계, 이미지, 추가 텍스트, 온도, 습도, 타이밍, 개수, 뭐 애니메이션 단어 추가 이렇게 했는데요. 먼저 추가 텍스트, 우리 글자부터 추가를 하겠습니다. 글자를 추가하면 press enter라고 나오는데요. <coughs> 여기가 편집창, 여기가 추가창, 여기가 글자 편집. 요걸 누르시면 문자 쓰듯이 이렇게 갑니다. 그러면 저는 그냥 편하게 문자 쓰듯이 쓰시면 돼요. 누르시면 이렇게 되죠. 그러면 문자는 여기서 편집을 하시고, 뭐 색상을 바꾸고 싶다. 색상을 바꾸시면 이렇게 쭉 바꾸시면 되고요. 근데 글자가 너무 크죠? 글자가 너무 크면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됩니다. 자, 옆에 보시면 이게 글자체고요. 글자체 바꾸는 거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글자체를 골라서 바꾸시면 되고, 어떤 분은 그냥 그 핸드폰 글자체가 또 적용이 되는 분이신데 그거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글자체 이렇게 바꾸시고, 문자 크기 바꾸시고, 그다음에 색상 바꾸시고, 색상 바꾸시는데 다만 여기서 WEDA가 너무 전체가 되니까 색상을 WE랑 DA랑 바꾸고 싶다 그러면 요 글자 편집체에서 글자를 꼭 눌러주세요. 꼭 눌러주시면 보이시나요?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. 근데 이게 좀 문제가 뭐냐면 손가락이 좀 크신 분들은 조금 힘드실 거예요. 그러면 요 커서를 또 이렇게 움직이셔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셔서 글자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으면 뭐 요거는 이런 식으로 바뀌겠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커서가 영역 지정이 된 그 부분만 바꿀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체 이렇게 굵게 뭐 옆으로 뭐 요거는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. 뭐 가운데 정렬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, 여기 이제 글자에 대한 부분을 바꿀 수 있는 거고요. 밑에 애니메이션 효과, 뭐 만약에 여기서 WEDA입니다 했더니 안 나오죠. 근데 창이 두 번씩 뜹니다. 좀 이상하잖아요. 그럴 때는 이 애니메이션 효과를 쓰시면 뭐 연속 왼속, 예, 이런 식으로 하면 바뀝니다. 속도가 너무 큰가요? 속도를 미시고 천천히. 자, 끝으로 종료는 뭐냐면 이 애니메이션 효과에 대한 설정인데요. 이렇게 하면 제가 빨리 하기 위해서 좀 빨리 돌릴게요. 그러니까 붙여서 나가는 거예요. WEDA입니다. 붙여서. 요걸 하게 되면은 WEDA입니다 하고선 한번 끊고 들어가고요. 뭐 국경은 여기 또 있죠. 아까 상품의 국경이 있고 본문의 국경인데 이 부분은 얘만 국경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얘만 줘볼까요? 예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테두리가 두 번 들어갔죠. 이런 식으로 뭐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. 뭐 여기다가 하나 더 넣고 싶다. 추가 텍스트 하나 더 넣어주세요. 그럼 프리젠터 누르시고 이렇게 색상을 뭐 이런 식으로 바꾸고, 뭐 이것도 이거에 대한 효과거든요. 얘를 찍었을 때 얘에 대한 효과가 여기 나오는 거고, 얘를 찍었을 때 얘에 대한 효과가 나오고요. 이건 닥치는 대로 뭐 이런 식으로 바꾸겠다. 그러면 뭐 남은 시간 3초다, 뭐 아니면 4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얘가 정체되어 있는 시간이 4초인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바뀌고, 즉시명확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한 번 좀 쉬었다 나오고 그냥 그대로 연결이 됩니다. 국경까지 뭐 여기도 국경을 주겠다. 뭐 이런 식으로 국경 주면 되고요. 배경은 뭐 이 설정 값에 대한 배경이고요. 이런 식으로 뭐 알아서 주고 싶은 상황 주면 되고요. 뭐 그림 배경 주겠다. 만약에 WEDA입니다의 그림 배경을 주고 싶다 그러면 하트를 주겠습니다. 그러면 WEDA입니다의 배경이 나오는 거고요. 다채로운 단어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설정 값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. 아마 이 밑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다 해보시면 뭐 텍스트 회전이라든지 캔버스 회전이라든지 어떤 분은 뭐 이렇게 세로로 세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캔버스 회전이나 텍스트 회전을 설정하셔서 하시면 됩니다.
그 다음에 뭐 이미지 추가를 하고 싶다. 이미지 추가를 하고 싶으면 플러스에서 이미지 추가는 뭐냐면 이미지 다운로드 받으신 거 있으실 거예요. 설정에서. 그럼 그거를 한번 하겠다. 결정. 그러면 이미지 다운로드 됩니다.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? 장치가 없네요. 와이파이를 안 켰네요. 네.
You'll always be my nice guy.
이 상태에서 나가셔도 돼요. 네, 연결됐죠? 새 프로그램 누르시면 지금 그림 이렇게 나오죠? 만약에 이게 이쪽 앞으로 가게 되면요, 얘가 먼저예요. 얘가 다음이고. 눌러볼까요? 네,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이것도 순서입니다. 앞으로 나오는 순서. 자, 이 부분이 직관적으로 이렇게 모니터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뭐 이게 필요가 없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X표가 있습니다. X표 지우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글자 쓰는 법, 뭐 여러분들이 더 넣고 싶다, <clears throat> 쭉쭉쭉쭉 넣으시면 돼요. 그냥 아무거나 더 넣으시면 돼요. 어디까지 넣는지 볼까요? 또 넣고 싶다. 쭉쭉쭉쭉. 또 넣고 싶다. 자, 몇 개인가요 지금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까지 넣습니다. 다섯 개까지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 설정을 하셔서 원하시는 대로 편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전송 한번 눌러볼까요? 바로 어플에서 보이는 대로 그냥 그대로 다 나와요. 예. 다만 이거 순서대로 우선순위가 어떤 건지가 돼서 이런 식으로 얘 같은 경우는 끝에 쪽이다 보니까 두 번째 쪽이다 보니까 얘가 우선으로 나와서 위로 이제 맨 위로 올리기, 맨 뒤로 보내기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것으로 새로운 프로그램 글자 쓰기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